시연아, 너 덕분에 우리 가족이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있어서 아빠는 너무너무 행복해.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건강하게 자라줘. 안녕하세요. 저는 3남매 아이들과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슈퍼맨 아빠 김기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경험한 부모급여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한번 알려드릴게요.
세 명의 자녀를 키우고 계신데 정부 지원으로 달라진 게 혹시 있으신가요?
근데 첫째와 둘째 때는 아동수당이나 가정양육수당 같은 것밖에 없었는데 셋째는 8개월인데요. 부모급여가 생김으로써 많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0세에서 1세까지 부모급여가 지급되는데요. 2023년 10월에 태어나면서 2023년에는 70만 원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2024년에는 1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부터는 우리 시연이도 50만 원을 받게 됩니다. 부모급여를 통해서 첫째와 둘째와는 좀 다르게 아이에 필요한 용품들을 사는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확실하게 부모급여가 있음으로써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부모 급여는 따로 신청을 해야 되는 건가요?
태어난 그 달에 읍, 면, 동에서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복지로나 정부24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이가 태어난 날로부터 60일 이전에 꼭 신청을 해 주셔야 되는데 60일 지나면 신청한 그 달부터 지급이 되기 때문에 2개월치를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아이가 태어난 그 달에 신청해서 바로 혜택을 받아보시는 게 훨씬 더 유용합니다.
부모 급여 말고도 다른 육아 지원 혜택을 받으신 게 있으신가요?
저희가 얼마 전에 이사를 왔는데요. 신생아 특례 전세자금 대출을 통해서 저렴한 이자와 넓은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저도 시연이가 태어나면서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혹시나 신생아 전세자금 특례 대출이나 구입 자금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해당 사항들을 확인하셔서 혜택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산을 앞두고 있는 예비 부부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육아가 어렵기는 하지만 아이들이 스스로 자라는 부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옆에서 도와주시면서 같이 가는 방향성만 좀 잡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라에서 지원하는 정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꼭 그 정책을 확인하시고 활용하셔서 부모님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동훈아, 채연아, 아빠가 할아버지랑 시연이 돌보고 있어서 너희들과 함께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지만 앞으로도 우리 동훈이, 채연이랑 그리고 시연이랑 함께 좋은 시간 많이 만들자. 그리고 시연아, 너 덕분에 우리 가족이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있어서 아빠는 너무너무 행복해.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건강하게 자라줘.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